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쉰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오월 사일 주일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로 육십사 절 말씀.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둘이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주의 말씀이 내 만족입니다. 시인은 기억하다라는 동사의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해달라는 간청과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써 자신이 얻는 위로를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분깃, 우리의 만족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있다면 뭐 우리는 모든 필요에서 자유롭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분깃을 삼은 사람들은 그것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며 살아가지만 시인은 하나님만으로 만족한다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신앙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방편을 하나 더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전부이신 하나님만으로 풍족히 흡족히 즐거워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하신 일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시인은 온 땅을 가득 덮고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돌봄을 받고 있다고 노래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신 말씀의 통치를 받는 묵상의 삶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인생이 아니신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잊으실 수도 어기실 수도 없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든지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알기에 고난이 깊은 한밤중에도 주의 이름을 기억하며 위로를 얻었습니다. 밤이 깊을수록 흑암 중에 빛을 뿌리시는 주의 말씀을 기억함이 우리의 힘입니다. 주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노를 일으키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게도 합니다. 말씀에 정직한 감정으로 반응하면서 말씀을 거스르는 일에는 예민하게 각을 세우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일에는 마음껏 노래하는 순례의 길을 걸어갑시다. 말씀을 사랑하는 성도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기를 즐거워하면 오늘과 같은 각자 도생의 삶이라도 신자 동행의 삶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다른 그리스도인이 필요합니다. 말씀 묵상을 좋아하는 이들과의 연대를 통해서 더 풍성하게 말씀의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도 기억하며 따르겠습니다. 네, 그 기도가 나의 기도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는 것에서 우리는 착각하면 안 됩니다. 뭘 착각하면 안 되냐면 하루 종일 기도하고 말씀만 하면서 방콕으로 계시면 수도승이 아닌 다음에서야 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의미가 아주 없진 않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사회를 구성하는 존재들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야 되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모습이 아닌 거죠. 혼자 있으면 성전이지 둘 이상 있어야 교회잖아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시는데 우리가 하루 종일 말씀만 보고 기도만 하면 나만 구원받겠다 이거죠. 그게 진짜 구원이겠냐고요. 그래서 이 기독교의, 기독교는 저 산의 종교가 아니라고요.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도 닦고 이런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함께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부딪히고 사람들과 비비고 그러면서 변화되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건설이죠. 그럴 때 모든 변수에 하나님의 원칙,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적용될 때 어그러진 세상, 삐뚤어진 세상이 바로잡아지고 망가진 세상이 다시 고쳐지고 회복되는 것이죠. 그거를 바라는 거죠.
하나님이. 근데 우리는 피해 다니죠. 어지러운 세상 피해. 예, 파괴된 세상 도망가. 그래서 어, 나를 위한 완벽한 세상을 바라면서 가는데, 글쎄요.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완벽한 세상은 안 올걸요? 왜냐하면 어차피 그런 세상은 없어요. 천국에 가야 있죠. 이 세상은 인간의 손길이 미친 바로 그곳은 다 망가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인간은 다 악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원칙이 되고 나의 어떤 키잡이가 되고, 그럴 때 내가 나의 어떤 심장, 엔진, 나의 동력을 하나님의 연료로 채우고 하나님의 direction으로, 방향으로 딱 방향을 딱 잡을 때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시작되고 또 확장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말씀을 게을리 읽으면 네, 그게 희미해지니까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지? 모르, 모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말씀만 보는 것도 문제지만 말씀 아예 안 보는 것도 문제죠. 왜냐하면 사람은 기억력이 한계가 있으니까. 오늘 시편 말씀 가운데에서는 주의 말씀은 나의 소유이고 나의 분깃이다. 뭐 분깃이라는 것은 뭐 글쎄 뭐 대가, 보너스 뭐 그럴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양식이 되고 나에게 보물이 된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말씀이 가장 큰 가치가 된다. 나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가장 큰, 큰 근거가 된다. 살고 죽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재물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고백입니다. 사실 말씀은 전에도 말씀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 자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으로만 만족한다, 그런 고백이죠. 머리로 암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말씀을 달달달달 외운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기억하고 실천하고 살아내는 거죠. 체험하는 거죠. 말씀을 적용했더니 아, 이렇게 나의 삶이 힘들어지는구나. 겉으로 볼 때 힘들어질 수 있죠. 그러나 그 어려운 시간이 지나면 결국 가장 아름답고 가장 완성된 모습으로 또 펼쳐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미 어그러져 있는 인간을 바로잡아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고쳐지고 치유된 인간을 볼 때, 아, 이것이 진짜 인간이었어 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오늘날 교회가 만들어내고 또 체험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요즘 많이 힘이 딸려서 어, 하여간 힘듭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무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면 참 화가 나요. 그리고 그런 화는 화내도 됩니다. 거룩한 분노를 낼 수 있어요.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하고, 입만 열었다 하면 소수의 기득권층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지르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기가 잘못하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아, 악이죠. 악. 악에게 꾀임을 받은 사람도 있지만 악 자체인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정확한 건 아닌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하는지는 하나님만 아시겠죠? 여하튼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같이 가까이 살면 참 힘듭니다. 예. 상대방은 뭐 원칙대로 하지 않아요. 거짓으로 무기를 삼고 많은 사람들을 이간질시키면서 자기의 유익을 취합니다. 그럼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겠죠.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당장은 손해를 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까요. 시인은 잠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막 작동할 정도로 말씀에 이끌려 살고 있습니다. 뭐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의 통치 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바로 그날까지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어쨌든 이 생에서 안 되면 다음 생에서, 또는 나의 자녀들이나 뭐 나의 자녀의 자녀들이나 그 세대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여하튼 오늘 나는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나의 사명입니다. 오늘의 사명입니다.